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남양주를 또 아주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이 현장은 제가 벌써 다닌 지가 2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참 많은 타입들을 촬영해서 소개를 했었는데 얼마 전에, 그러니까 한 두 달 전쯤에 4차 분양을 시작했다면서 제가 단독 한 세대를 촬영해서 소개를 했었는데요. 오늘 와서 보니까 꽤 많이 진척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옆으로 많은 단독들이 건축이 됐고 또 빌라 타입도 완성이 돼서 오늘 제가 온 김에 단독주택 하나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하고요. 이어서 빌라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건축 중에 있어서 제가 또 공사가 끝나는 대로 다양한 타입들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요. 남양주 단독주택이나 조금 고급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 빌라를 찾고 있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 시작해서 계속 남양주에 있는 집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제가 두 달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여기는 공터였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도 집을 짓겠구나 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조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테이블을 곳곳에 갖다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라인에 집을 지은 게 아니라 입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잠깐씩 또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이 공간에서 쉬면서 이 앞을 보면 앞이 뻥뻥 다 뚫려 있죠. 예, 가슴이 정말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전망을 앉아서 쉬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라인에다가 이렇게 입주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입지 조건 좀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석 시내까지 3, 4km 정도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차로 가면 한 6분, 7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마석 시내는 경춘선 마석역을 포함해서 대형 마트, 은행, 병원, 다양한 상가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차량으로 6, 7분만 이동을 하시면 초중고를 포함해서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강남하고 잠실이 또 의외로 가깝습니다. 차량으로 이동을 하시면 40에서 약 45분 정도, 평균 시간입니다. 그러면 강남까지, 잠실까지 진입을 할 수 있어서 그쪽 라인으로 출퇴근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또 이 남양주를 많이 찾기도 하시는데 현장이 많이 없어서 제가 그동안 자주 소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지가 꽤 크기 때문에 나오셔가지고 여러 타입들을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앞에 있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이 약 112평이고 건축은 2층까지 56평인데요. 1층이 31평, 2층이 25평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연면적으로 치면 건축이 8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또 무려 25평 정도 돼서 이 주차장 라인까지 합치면 건축의 연면적은 81평인 집입니다. 도시가스 난방 당연히 가능하고요. 상하수도 기반시설, 오폐수 직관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정화조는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요. 외장은 주차장 라인은 라임스톤을 사용을 했고, 자, 위에 이 벽면 구간들은 다 조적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외장이 이렇게 다 조적 시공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어떤 집은 보면 또 외장 전체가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된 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시면 다양한 타입들을 둘러보시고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은 이쪽 라인에만 두 대고 바로 옆에 또 한 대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벙커 주차장이 두 대만 주차할 수 있는데 여기는 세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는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됩니다. 또 안쪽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한 평에서 한 두 평 정도 되는 창고인데 지금 이 창고에는 짐들이 좀 들어차 있잖아요. 근데 이 안쪽에도 이렇게 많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하나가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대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 정면 쪽 대문에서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둘 다 시건장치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건데요. 이 위에 보면 지붕이 다 씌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를 하고 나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도 좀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 지붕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올라오면 지난번에도 제가 같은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4차 처음에 지어진 단독주택을 제가 촬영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잔디로 마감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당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컨셉을 좀 바꾼 거죠. 잔디 관리하기가 조금은 귀찮잖아요. 그래서 4차부터는 마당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자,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잔디가 귀찮아서 지금 4차부터는 이런 식으로 마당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쪽에 부동수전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난간은 강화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손될 염려는 없고요. 마당 쪽에서 보는 view, 좋습니다. 앞이 하나도 막혀 있지 않고 뻥뻥 뚫려 있어서 거실에서 보는 거나 이 마당 쪽에서 나와서 보는 거나 이렇게 뻥 뚫린 전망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튼튼한 두꺼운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세대 현관 굉장히 세로폭이 깁니다. 여유가 있는 세대 현관이고요. 그래서 신발장이 여기서부터 쭉 안쪽까지 꽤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수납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두 칸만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이렇게 전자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번 타입은 거실 주방이 좀 나눠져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들어와서 좌측으로 틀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자, 거실이 꽤 크게 넉넉하게 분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아트 월 쪽에 보면 일괄소등 장치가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으로 하나 더 있고 홈 IoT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 월 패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하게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소파 자리 뒤로 해서 이런 수납장을 또 채워놨습니다. 장식장으로 활용하시라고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방향은 서향에 조금 가깝습니다. 예, 서북향인데 서향이 약 70%, 북향이 약 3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북쪽은 지금 화면에서 봤을 때는 우측인데요. 자, 서쪽이 이쪽이니까 해는 오후 시간에 이 마당 쪽으로 거실 쪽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전망은 이 마당 쪽에서도 말씀드렸죠. 뻥뻥 다 뚫려 있어서 참 좋습니다. 창호는 LG 하우시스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1층 방은 살짝 꺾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드레스룸이 아니라 이렇게 4칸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1층 방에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욕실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위로 짧게 이렇게 선반이 제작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커다란 2단 수납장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는 욕실에 설치된 게 모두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의 샤워 공간은 이렇게 문이 달린 샤워 부스를 통해서 깔끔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까지 이렇게 선반을 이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세면용품들은 이 위로 다 올려두시면 되겠죠. 1층 방에 욕실이 있어서 여기를 안방으로 써야 될까 했는데 이 방 자체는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하고 합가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이 1층 방을 부모님들께 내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고요. 나오면 바로 옆에 1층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이 1층 메인 욕실 또 많이 넉넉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가로폭이 진짜 많이 넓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느껴지는 1층 메인 욕실이고요. 양변기에는 똑같이 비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형태는 동일합니다. 샤워 공간은 문이 달린 샤워 부스로 또 잘 분리가 되어 있고, 안방 욕실하고 다른 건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도 봤고요. 들어와서 우측으로 틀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이 주방은 11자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마치 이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는 걸 보면 뭐 바처럼 연출해서 써야 되나? 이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추가 식탁을 설치할 자리가 없나 싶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좀 분위기를 내고 싶다면 이렇게 바 의자 두 개 갖다 놓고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뭐 와인 같은 거 한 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주방 공간 라인에 레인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는 아래쪽에 메인 쿡탑 3구 전기레인지 있고요. 그 밑에 광파 오븐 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옆으로 환기창, 아래쪽으로 싱크 볼 설치가 되어 있고 또 그 아래 식기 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가구는 한샘 정품으로 시공이 됐고요. 안쪽에 들어가 보면 냉장고 두 대가 있는데 이 냉장고 두 대는 기본 옵션입니다. 김치 냉장고, 포도 냉장고 이렇게 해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안쪽에 문은 다용도실인가 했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 보일러실이 이 주방 라인에 있고요. 다용도실은 위에 올라가면 있습니다. 주방 라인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주방 뒤로 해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다이닝 룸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식탁이 있다면 여기에다 설치를 하시고 이쪽에서 식사를 하시면 되겠죠. 이 공간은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 위로 에어컨이 아니고 실링팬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좀 개방감이 필요하면 폴딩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열어 두시면 되는데, 이 측면 쪽 라인은 보시는 것처럼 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어 두신다는 건 그냥 좀 냄새를 빼기 위한 용도고, 개방감이 필요해서 연다면 이 정면 쪽을 열어 두시면 되겠죠. 이 공간도 보일러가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기가 따로 시공이 이 안쪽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있는 공간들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한 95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많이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올라가는 중간에 채광창을 아주 길게 위쪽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중간쯤에서 한번 틀어서 올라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2층이 시작이 됩니다. 자, 올라와서 우측을 보면 거실 그리고 방 하나가 있는데 바로 좌측에 방이 하나가 있으니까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이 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창이 좀 크게 나 있는데 문을 열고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방에서요. 그런데 이 방은 가로폭은 조금 짧은 편입니다. 세로폭은 좀 긴데 가로가 짧아서 저는 여기를 침실로 쓰는 것보다는 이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꾸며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 이제 방들을 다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없어요. 붙박이장만 설치가 되어 있고 룸처럼 되어 있는 공간이 없어서 여기를 차라리 드레스룸처럼 꾸며서 사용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안쪽에 기본 붙박이장 3칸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한쪽에다 이렇게 수납장까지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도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고요. 보일러가 2층 다용도실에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건 1층하고 2층을 아예 분리를 해 놓은 겁니다. 1층에다 용량을 큰 걸 설치하셔도 되지만 면적이 워낙 넓다 보니까 보일러를 2대 설치해 놓은 건데 요거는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서 거실을 좀 보겠습니다. 1층하고 거의 동일한 크기의 2층 거실도 있습니다. 2층 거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크기도 1층 거실하고 거의 비슷하죠. 여기를 거실로 써도 좋지만 여기를 가족실로 꾸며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1층 거실하고 똑같이 이 뒤쪽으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전망은 1층 거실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2층이기 때문에 2층에 올라와서 보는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이 앞에 천마산이 다 보일 정도로 또 이 앞이 막혀 있지 않아서 전망 하나만큼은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공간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좀 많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방, 이 정면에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드레스룸은 따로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먼저 보셨던 2층의 첫 번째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붙박이장 하나만 가지고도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할 겁니다. 옷이 정말 많으신 분은 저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겠죠. 자, 여기에 있는 문은 열어보면 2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2층 메인 욕실에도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 메인 욕실은 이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그냥 문이 달린 샤워 부스였다면 요거는 좀 아쉽습니다 <laughs> 했을 텐데 이렇게 센스 있게 또 2층 메인 욕실에는 욕조를 설치해 놨더라고요. 똑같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기본 옵션이고 세면대 위로 이 욕조까지 해서 선반이 쭉 제작이 되어 있고 2단 수납장 역시 설치가 되어 있는 아주 넉넉한 2층의 메인 욕실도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2층의 테라스 공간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은 방 하나 정도 되는 크기로 만들어 놨습니다. 네모 반듯한 쓸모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에는 수도는 없고요. 전기 콘센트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에서 물을 쓴다기보다는 그냥 테이블 갖다 놓고 한 번씩 여유 있게 차 한잔 하시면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아주 오랜만에 남양주에 건너와서 단독주택 다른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곳에 나오시면 다양한 타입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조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맞는 구조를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옆에 빌라 타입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이어지는 빌라 타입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